여자 같은 경우는 이별수라든지 아니면 변동수가 들어오는데 변동을 섣불리 가졌다가는 되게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으니까 재물과 그다음에 에너지가 되게 되게 그 끌어올리는, 남자고 여자고 되게 끌어올리고 강하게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뭐 문서 계약이라든지 한방 노려볼 수 있는, 내년까지 운이 되게 왕성기록을 타고 있어요. 개띠들이 대부분. 그런데 초반에 되게 힘들 수 있어요. 구설이나 아니면 입설, 또 뜻하지 않은 송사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개띠가 올해 인오술 합의가 들어서 범하고 합의가 드는 해운년이라 어, 되게 안정적인 해운년이기도 해요. 또 뭔가 이루어지는 해기, 해기, 해이기도 하고 시작할 수 있는 해이기도 하고, 올하고 올해하고 내년 사이가 되게 운이 되게 강하게 에너지가 올라오는 해운년이거든요. 아, 스물아홉 살부터 갈게요. 갑술생들이 올해가 남자들은 괜찮아요. 근데 여자는 조금 수가 좋지 않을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여자 같은 경우는 이별수라든지 아니면 변동수가 들어오는데 변동을 섣불리 가졌다가는 되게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으니까 변동을 하거나 이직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, 조금 신중하게 생각을 할 수 있고, 감정 기복이 올해 되게 심하게 올라올 수 있어요. 연애 부분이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뒤틀리고 꼬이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조금 참는 수 있는 그런 아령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, 그 시기만 넘어가면 괜찮거든요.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같은 경우로 기술이나 아니면 뭐 자격증, 취직이라든지 합격이라든지 되게 올해가 어, 가을 상반기보다는 가을에 이게 올라와서 운기가 되게 왕성하게 올라오는 시기예요. 그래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어, 음력으로 팔, 구월에 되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겠고, 마흔한 살 임술생 개띠들은 재물과 그다음에 에너지가 되게 되게 그 끌어올리는, 남자고 여자고 되게 끌어올리고 강하게 올라오는 시기거든요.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뭐 문서 계약이라든지 아니면 회사의 어떤 중요한 어떤 계약건 이런 것들이 되게 어, 한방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들어오고, 하지만 너무 과하거나 욕심을 부리면 조금 아, 마이너스로 볼 수 있어요. 개띠들이 되게 욕심이 많거든요. 또 시작했던 것들, 준비했던 것들이 우르르 무너질 수 있으니까 과한 욕심은 좀 금물이다. 그리고 올해가 또 한 가지 뭐냐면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약간 붕 떠 있거나 아, 그럴 수 있어요. 이제 사십의 고비를 넘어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결혼간, 결혼 생활 막 시작하고 좀 뭐 이렇게 또 직장의 부분, 그래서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안정된 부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직수 아니면 변동수, 사업에 뭐 다른 걸 해볼까 이런 좀 직성이 붕 뜨거나 마음이 뜨거나 이럴 수 있는 그런 해이기도 해요. 그래서 준비하고 시작하는 해일 때 항상 나하고 맞는 것이 무엇일까, 나하고 사주팔자에 좀 맞는 것들, 또 이동수 이런 것들을 잘 선택해서 시작하시는 게 좋겠고, 쉰세 살 경술생들은 올해 쉰세, 쉰네, 내년까지 운이 되게 왕성기록을 타고 있어요. 개띠들이 대부분. 그런데 초반에 되게 힘들 수 있어요. 구설이나 아니면 입설, 또 뜻하지 않은 송사 뭐 이럴 수 있어요. 그래서 올 하고부터 내년부터 내년까지는 되게 좋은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어, 투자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좀 어쨌든 어, 운이 좀 발동이 되고 어, 해도 괜찮은 시기가 들어오니까 어떤 부분에 있었든 상관없겠어요. 그런데 단 한 가지 입설, 사람 구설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. 예순다섯 살 무술생들은 어, 남자분들도 괜찮지만 여자들은 조금 어, 분들은 몸이 아프거나 아니면 또 부부의 불화가 생긴다든지 자식의 걱정이 생긴다든지 이럴 수 있어요. 뭐 사고수, 다치거나 어, 뭐 기존에 있는 병이 갑자기 뭐 들어온다, 코로나 특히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조심하시, 건강적으로 되게 조심하시는 게 좋고, 어, 예순다섯 남자분들은 가을에 가서 문서운이 되게 들어와요. 그래서 문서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자식이든지 아니면 아니 뭐 이렇게 집안에 좋은 일이나 아니면 경사가 아, 좋은 일로 해서 인사를 받거나 이럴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일흔일곱 병술생 분들은 어, 약간 올해가 어, 조상이 좀 약간 발동이 되는 시기일 수 있어요. 그런데 음력으로 칠월이 추석 전에 보면 왜 우리가 벌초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음력 칠월에 칠월에 음력 칠월 휴가철이 지나고 어, 추석이 다가오기 전에 산소 벌초들을 많이 하잖아요. 올해는 좀 약간 그분들 좀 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산소를 한번 돌아본다든지 벌초하시는 거 좀 신경 쓰신다든지, 뭐 납골에 계신 분들은 뭐 그다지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된다고 하지만 이렇게 뭔가 걱정수라든지 아니면 또 뭔가가 이렇게 긴가민가 아니면 이런 어떤 그 고민거리 이런 것들이 해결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올해 개띠들 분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상반기를 지나고 나서 후반기부터 되게 좋은 게 발동이 되고 시작하니까 아, 힘을 내셔서 경기가 좀 안 좋긴 하지만 여러분들 잘 되시길 바랍니다.